뭐든지 뭐든지 시키십시오.
와, 진짜 팬입니다.
진짜 팬이에요.
뭐, 마약이야 뭐야 이게.
진짜 팬입니다. 진짜 진짜 만나고 싶었어요, 그간.
사랑해요, 진짜.
저 그간 유튜브로만 확인했었거든요. 잘 부탁드릴게요, 진짜. 마켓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마일드입니다. 네, 이번에 이렇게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여러분들께서 엄청나게 좋아하시는 컨텐츠, 그 컨텐츠 매주 일요일마다 보여드리는 컨텐츠, 바로 시즌2로 돌아온 원피스 전쟁 꼬리잡기입니다. 자, 먼저 함께하기 전 함께하고 있는 우리 마켓단 해적단부터 소개시켜드리고요. 본격적으로 컨텐츠 이어가 보도록 하죠. 자, 우리 첫 번째 마켓단 해적단 넘버 첫 번째 쩌리짱입니다. 알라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알라입니다.
아, 각을. 가랑키 가랑키.
가랑키, 아, 깜비다.
알겠습니다. 가랑키. 자, 다음 프로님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히트맨 관역입니다.
로곤.
아, 야르도마 침백기.
오케이, 좋습니다. 자, 다음은 타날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트라팔가 타날입니다.
오케이, 트라팔가 타날. 자, 다음은 남장님, 삥.
링크 스타트.
아, 남장님 안녕하세요. 남장님 마이크 키셔야죠.
안녕하세요, 남장입니다.
네, 아, 오늘 스킨 뭐예요?
부룩입니다.
링크 스타트 아니고요?
<laughs> 부룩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다음 마이님 안녕하세요. 안녕.
Hi, 안녕하세요. 저는 마요입니다.
수박바 아니에요? 수박바 밑에 수박바가 있는데?
아니, 이게 어딜 봐서 수박바입니까, 수박바.
수박바 약간 베어먹은 듯한 냄새가. 혹시 그것도 링크 스타트인가요? 아,
아니요, 저 이런 사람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저거 너무 귀여워.
너 타날인 줄 알았는데 라더님 안녕하세요.
나는 항상 정의를 뒤에 등지고 있는 해고노원수 라카이누! 그리고 항상 이 스킨을 우려먹는다는 공룡이 있다고 했는데 그게 누구야?
나다.
너냐?
나다.
메가!
오호호, 레이고. 이야, 레리꼬 아닌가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 한 명 더 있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발백중 오섭이 아닌 연섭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만나서 반갑고요. 자, 여러분들 지난 <clears throat> 어디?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나 불러줘!
메리님 안녕하세요.
날 잊었니 얘들아?
아, 고양이 마리오님 안녕하세요.
아니야, 고이메리야!
아, 고양이 마리오 아니에요?
너희를 어디든지 데려다 줄게. 고이메리오.
아, 고양이 마리오 안녕하시고요.
고이메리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원피스 전쟁 꼬리잡기 시즌2 시작할 거고요. 지난번 우승차 때는 우리 케빈 형이 우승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바로 참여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우승 상품을 뭐 누구한테 따로 타인에게 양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요. 이번에는 그냥 오리지널 우승이 아무도 없었던 것처럼 처음으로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해서 모두가 동등하게 능력을 뽑고 양털을 뽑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적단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
네.
아따 출발!
아따!
링크 스타트!
원피스 스타트!
오케이, 스타트!
원피스 스타트!
남자는 무기를 드는 게 아니라 그랬다.
난 들 거다.
난 그래서 무장세 펀치!
펀치 스타트!
뭔가 패러디가 나오는군요.
좋았어. 양털을 나부터 뽑도록 하겠다. 어우, 어우, come on! 링크 스타트! 오케이.
아, 비겨!
와, 나 오늘 왜, 난 신발 이렇게 반짝반짝거리지? 좋아. 세신이야, 세신.
그러게요.
와. 뭐야.
무광무칠한 거 아니에요?
나왔어?
아니, 땅 파서.
아이, 고양이 마리오 진짜 너 때문에 멘탈 많이 나갔어.
저 왜요?
자, 나 오늘 여기네. 오케이.
저 왜요?
야, 너 때문에 나 멘탈 하루 이틀 나간 줄 아니?
내가요?
그래, 너 때문에 나 멘탈. 무슨 일이야?
돌아왔어, 이세카이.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아, 그거 설마 어딨지? 여기 있다. 빰빠바밤밤 この番組はご覧の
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お送りします。
자, 여러분들 다 양털 뽑으셨고 그 다음에 능력 블럭까지 다 뽑으셨다면 각자의 위치에 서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능력이야, 저 떨어져 있는 거.
몰라, 나도 버려 떨어져 있길래
この番組は
그걸로 해. 내놔.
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아, 진짜 웃기네요. 아.
아, 자, 남자 사랑한다.
진짜 그냥 내 인생에 맨날 약해줘.
야, 진짜 나 조울증 때문에 심했었는데 진짜 너 때문에 좀 살았다, 야.
야, 은인.
야, 근데도 이거 며칠 안 갈 수도 있어. 그거만 알고 있으면 돼.
오케이.
그 전에 다시 또 하나 올리면 되지.
2편 올라, 2편. 그지. 자, 여러분 다 각자 블럭 다 뽑으셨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각자 본인의 능력이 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준비됐죠? 자, 3, 2, 1, 아따, 공개!
링크 스타트!
나 이거 처음이야.
근데 말디님 서있는데 뭐야?
말이 없어.
링크 스타트.
어.
말드님이 열자마자 말이 없으면은
일단 중력 중력?
뭔가 있는 거야.
중력각?
나 이거 처음 걸려보는데.
중력각인가?
아, 중력 나야.
아, 그래? 그건 뭐야?
자, 여러분들 그럼 다들 준비되셨나요?
예.
자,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원피스 꼬리잡기 시즌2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각자 잘 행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따출!
오케이.
아, 이거, 잠깐, 자세히 보니까 이거 프랑키구나.
예, 프랑키 그 원피스 Z에 나왔던 거대로.
진짜 표현 잘하지 않았어요?
잘했네, 잘했네. 자, 원피스 시즌2가 시작되었습니다. 15분 뒤에 혼돈이 방이 열립니다. 링크 스타트! 오케이, 들어왔다.
돌아왔어, 세상에.
<laughs> 루피다, 야, 루피다! 안 돼, 루피다!
와, 완전
빨라, 이거!
야, 자, 그러면, 좀 이따 보자, 얘들아.
예.
링크? 자, 여러분들 원피스의 코렉 시즌2 시작되었습니다. 자, 맵 곳곳에 숨겨져 있는 에메랄드 블럭 안에는요, 이제 마지막 이제 결승전 때 사용할 수 있는 이제 가장 1급 열매 중에서도 뭐 자연계, 뭐 하늘을 날아다닌다거나 아니면 뭐 보통 능력에 비해서 엄청나게 강력한 능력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능력 교환권을 각자 각자 개인당 하나씩밖에 캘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맵 곳곳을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다 하나하나씩 다 확인을 해봐야 돼요. 거기서 만약에 에메랄드 블럭 있으면 각자 개인당 하나. 링크 스타트! 그리고 만약에 제가 이제 빨간색 양털이니까 제 꼬리가 주황색이 되겠죠? 제가 잡아야 될 꼬리는 주황색. 근데 주황색이 저랑 똑같이 이 에메랄드 블럭에서 나온 이제 능력 교환권을 발견하게 되면 제가 그 꼬리를 잡아서 능력 교환권을 제가 먹었다. 그럼 두 개가 되지 않습니까? 그 능력 교환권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파밍을 할 수 있는 거는 개인당 한 개밖에 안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좋았어, 좋았어. 자, 능력 교환권이죠. 열매, 메료메료. 부탁 오네가이 오네가이 상처 주지 않기를 와타시노 아노 하토가. 이런 게 걸리냐. 전화가 걸려왔군.
뭐죠 그 능력? 되게 탐나네요.
오네가이 오네가이 상처 주지 않기를 와타시노 코노 하토가.
오.
링크 스타트.
링크 스타트.
<laughs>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 맞다.
나왔어.
그리고 유튜브 댓글을 보니까 나보고 이렇게 웃지 말라 그러더라고.
어떻게요?
막 <laughs> 이게 가식 같다고?
아, 진짜요?
그냥 원래 웃음소리 웃으래. <laughs> 링크 스타트. 아, 나 미치겠네. 아, 네! 저거 확인했어야 되는데.
돌아왔어, 사막층에.
<laughs>
링크 스타트. <laughs>
아, 남자가 아이시대로요?
아, 남자야 약시따르요.
아, 나 미치겠네. 자, 오늘, 야, 너 오늘 남자 무조건 1등 만들어. <laughs>
아, 진짜 오늘 남장이면 진짜 1등 해야 돼요.
오늘 남장이 무조건 1등 각이다.
아, 진짜 오늘 남장이 1등 해야 됩니다.
우리가 도와주자.
아, 진짜. 오늘 남장이랑 이렇게 셋이 팀?
어? 전화 좀 걸어주세요.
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청자 여러분들 전화하지 마십시오.
남장,
아, 안 돼!
왜, 벌써 죽으면 안 돼, 벌써 죽으면 안 돼, 벌써 죽으면 안 돼.
죽을 뻔했짱.
끼우.
뀨!
끼우, 끼우. 야.
아, 뜨거! 아, 뭐, 벌써 전화 폭 전화 봐. 전화 안 받아.
여보세요?
스타트.
안녕!
안녕하세요.
와, 목소리 엄청 좋아요.
와, かわいい.
해겨! 아, 뭐야, 절로 갈 수 있었네?
かわいい.
응.
이게 뭔,
아, 안녕하세요. 아, 팬입니다.
아, 예, 예. 아, <laughs>
팬.
팬이에요.
아.
아, 뭐, 사인 하나 해드릴까요?
네.
네.
아, 예.
혹시 그 전에 유행어 하나 해줄 수 있어요?
아, 제 유행가 뭐죠?
제가 음을 띄워드릴게요.
링크, 스타트!
이야,
아.
멋있지 않습니까?
멋있다.
솔직히 이거 진지하게 한 건데, 멋있지 않습니까? 좀?
아니, 남자는 유튜브에 소드아트 온라인에 마인크래프트 버전 올렸다는 거 사실이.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ですよね. 아, 진짜 팬입니다. 진짜
남장이 1등 하셔야죠.
예.
아, 1등, 저희가 1등 시켜드리려고 지금 저희가
<laughs>
네.
이렇게 가장 강력한 팀을 만들었거든요?
네, 그죠, 그죠.
혹시
그런 겁니까?
카이조쿠가 될 생각 없습니까?
예, 예, 예.
아이, 뭐, 저야, 아, 해주신다면 좋죠. 예.
아, 그러면은 원하는 거 있으면 뭐든지 얘기하세요. 제가 이 발 뻗고 나서고 왔습니다.
<laughs>
제 색깔을 갖다 바치겠습니다.
아, 제 색깔도 알려드릴 수 있어요.
아니, 뭔데, 색깔이.
내 색깔!
아, 저요? 아, 저 진짜 말해도 됩니까?
예.
예.
아, 저 빨강색이에요.
어?
빨간색이라고요?
와이스님, 저 노란색이에요.
오케이. 자,
노란색이라고요?
와, 대박.
혹시 저희 잡을 색깔 있나요?
없는 것 같은데요? 여기서 주황색이면 소름.
아니요, 전 없어요.
아, 그렇습니까? 언제든지 필요할 때 얘기하세요.
예, 아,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 남장대 오그리스마스요. 오, 깜짝이야.
아, 크리스마스요?
뭐든지 시키십시오.
와, 진짜 팬입니다.
진짜 팬이에요.
마약이야, 뭐야, 이게.
진짜 팬입니다. 아, 진짜 만나고 싶었어요, 그간.
아, 예, 예.
사랑해요, 진짜.
저 그간 유튜브로만 확인했었거든요.
아, 아, 예,
아, 잘 부탁드릴게요, 진짜.
와, 진짜 남장님 사랑해요.
진짜.
예, 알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보고 싶었거든요.
역대급 꿀잼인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 아는 정보 있으면 저한테 다 가르쳐 주는 겁니까?
아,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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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하죠.
숨김도 없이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오.
오늘 당신을 왕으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네.
아,
잠깐만, 나 이거 능력 좀 확인 좀 해봐야겠다.
진짜. 마일드 그거잖아요.
이게 구속 버프가.
메로메로.
마일드 능력이 뭔데요?
아, 이 하트가 구속이야?
메로메.
아, 매력으로.
네, 하트도 구속이고, 그 Slave Arrow인가? 그것도 구속이에요.
맞아.
근데 세대 이상 적중 시 직사. 이건 사랑이 하트를 날린다.
그러니까 하트를 맞추시고 Slave Arrow를 세 딱딱딱 끝.
아, 오늘은 와타시노 하토가 두근두근 거리잖아를 써야겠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약간 심장이 도키도키 하면서 그 돌아왔어 이 세계에 나오는
그렇지. 그리고 고노 방군이 와 구라노 스포츠 대교디 오그리스 마스 come on baby 아스만.
이
야, 다 어딨어, 다 어딨어.
대장님 어디십니까?
아, 대장님 어디 있습니까? 저희가 가겠습니다.
아, 지금 용암층이거든, 용암층.
아, 이거 달려가겠습니다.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중앙 계단 쪽에 있습니다.
아, 일단 얼음층 그냥 버리고 가겠습니다. 아, 진짜 안 되겠구만.
<laughs> 뭐야, 이게.
사랑합니다. 아, 진짜 제 영혼의 인생의 약이 되어주시.
아, 저는 저기 뭐냐. 아, 여기 계시네요. 팬이에요.
어? 아!
아, 혹시 뒤에 있는 사람도 팬입니까?
카이조!
뒤에 있는 사람도?
무시하세요.
저 사람 무시하세요.
아, 그렇습니까?
뭐든 시키십시오.
발바닥도 핥아드릴게요.
난 그건 싫어요.
아, 그건 좀 더럽고.
아, 알았어요.
아니, <laughs> 이거 사람들이 점점 모이는 것 같은데?
아무튼 뭐야 이거.
제 뭐야? 양털 색깔, 이게 다 공개할 수 있습니까, 이거?
아, 일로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그러면.
아, 다 같이 있는 데서 공개해줘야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저 지금 다른 사람이 우리 것도 볼 수 있으니까 다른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사람 안 보내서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빨리 오세요.
오케이.
아무도 안 쫓아오네? 아니. 여기입니까? 어.
저도 가겠습니다.
오케이. 저기구나.
하나, 둘, 셋, 공개!
오.
오!
완전 뭔 색깔이에요?
오, 좋아, 좋아, 좋아.
근데 나랑 마일드님이랑 가까운데?
네.
마일드님 괜찮습니다. 저 마일드님한테 죽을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아니야. 너가 먼저 많이 잡으면 된다.
오케이, 아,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Come on.
<laughs> 뭐야, 이게.
컴온!
뭐야.
뭐야, 룸이다.
어?
어? 응? 응?
<laughs>
이거 쇼부 치러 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제가 하려고 올게요.
하하하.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심장 사냥꾼이다! 니게로! 도망가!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오늘 남장님을 1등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작전이 잘 통할지는 모르겠지만, 아, 웬만하면 잘 됐으면 좋겠고요. 라더가 심장 사냥꾼인가 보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자네가 심장 사냥꾼인가?
아이, 그렇지. 올해도 신조 헌터!
아, 이거
지금 올해 뜨끈뜨끈한 심장을 맛보고 있지.
큰일 났는데, 이거 도망 다녀야겠는데?
누구의 심장을 노리고 있나?
아, 이미 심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포로 거.
아, 이거 큰일 났는데?
드릴까?
큰일 났는데? 이거 만약에, 아, 괜찮습니다.
드릴까? 예.
만약에 라더님이 잡아야 될 색깔이 만약에 포로가 맞다면 이거 완전 대박인데?
아, 일단 다시 뺏어야지. 오케이. 지금 알라님한테 포로의 심장을 주고 알라님의 심장을 빼앗어요.
오, 그녀는 약 16초 동안 멀미를 하겠군요.
예, 그렇습니다.
아, 이거 오늘 흥미진진하겠는데. 아, 이거 기대돼. 오늘 참 기대된다. 오늘 어떻게 플레이가 될지 정말 기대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예, 핵공유 하실래요?
뭐, 예? 예?
핵공유 하실래?
어떤 색공유요? 아, 벌써?
예. 아, 아니 말고. 아, 상관없어.
<clears throat> 최하층으로 오시지요.
아, 뭐 간단합니다.
최하층에서 기다리고 있겠소.
가고 있습니다.
어, 뭐야? 야, 나 왜 이렇게 어두워?
그 다음에, 그니까, 안개나 이런 거.
아, 됐다, 됐다. 오픈하면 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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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 함. <laughs> 디, 냉. 지하층으로 언제 내려오시오?
이거 얼음층입니다.
알겠어. 빨리 오시오. 내가 기다리고 있어.
어, 뭐야?
포로가 직원을 사용하여 메리를 구타했습니다. 어? 뭐야?
뭐지? 저거, 아까 합의한 건가?
협상 안 하나요? 근데 진짜 잡는 색깔이 맞아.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일로 오시오. 내가.
아, 제가 여기에 맵질의 전문가입니다. 가장 어두운 곳이 저기죠.
아, 이거 미치겠구만, 이거. 오케이.
여기입니다.
자, 그럼 하나씩 공개할까요?
예.
링크 스타트!
<laughs> 아, 일단 머네요. 다행히도.
그게, 잠깐만, 연두색인가? 초록색인가?
예, 연두색 다시 보여드릴까요?
아, 연두색이구나.
예, 그렇습니다.
어, 잠깐만, 근데 연두색이라. 좀 멀구나. 아, 많이 머네. 빨, 주, 노, 촌.
한,
아, 네 번 나, 아, 세 번이네, 세 번.
예.
오케이, 좋소. 일단 뭐 첫 번째 작전이 뭐 있어?
일단 작전이 있습니다.
아, 무엇이오? 어, 깜짝이야.
당신의 심장을 빼앗는 것이죠.
아, 일단 빼시오, 그럼.
<laughs> 아이, 장난이에요.
어, 빼도 되는데?
아이, 필요 없어, 어차피. 나한테 도움이 안 돼요.
탁월한 선택이요.
아, 왜냐면 뭐, 앞에 있는 것도 아니고 뒤에 있는 것도 왜 필요가 있겠어. 역시 나에게 필요한 건 지금 하늘색이 필요하군.
하늘색. 한번 같이 알아봐 드리지요.
아, 아주 좋구만. 그럼 이따 정보 있으면 전화 드리겠!
오케이! 아빠, 가보도록!
콩.
하...
이거 폴한테 알려줘야 되나? 이게 만약에 <clears throat> 빨리빨리 진행되면은 좀 그렇잖아. 그죠? 좀 빨리빨리 진행되면 좀 그러니까 이거 좀 봐주자. 좀 봐줘야겠다. 좀, 아, 그래도 시작하자마자 바로 퍼볼라는 거는 좀 그렇잖아. 여보세요?
링크 스타트.
아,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무슨 일이신가?
아, 저랑 색 공유하지 않겠습니까?
색공유?
예.
너무 급한 거 아닌가, 자네.
아, 급한 겁니까?
왜 이렇게 급하게 움직이려는 거야? 이유를 얘기해봐라.
아니, 그냥 빨리빨리 알아내서 저도 좀 색깔 좀 알아내고 싶어서. 마일드라님 저기 계시네요.
나 지금 여기서 양털을 누군가 캔 흔적이 있나 없나 확인 중입니다.
양털 그거 안 된다면서요. 왜 내 앞에 있지? 내 앞에 있는데? 내 앞에 있는데?
아우!
아, 먼저 갔다 올게요.
갔다 와. 아, 아깝다. 아우, 아까워. 너무 아까워. 아. <clears throat> 들어갈 수 있었는데, 아, 너무 아깝잖아. 뭔가.
무엇이겠습니까?
뭐라고?
이 결계 누가 짓습니까?
이거는 이 친구다.
아, 진짜 코앞에 이거. 누구 물어보실 거예요?
비밀이다.